고구마 라떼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뭐 고구마 라떼는 간단하게 시중에 파는 뭐 고구마 그 페이스트라든가 고구마라떼 파우더 이거를 써서 만들면 정말 간편한데, 그런데 진짜 리얼 생으로 된 리얼 고구마 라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. 재료도 뭐 이렇게 간단합니다. 어, 고구마 삶은 거, 껍질을 깐 고구마 하나만 있으면 돼요. 저는 고구마가 지금 약간 작은 거라 두 개를 준비했는데 그냥 보통 크기 한 개만 있으면 되고요. 좀 푹 삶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우유, 예, 저는 꿀을 쓰겠습니다. 설탕을 넣으셔도 되고 뭐 이건 안 넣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. 꿀을 넣으면 조금 풍미가 좋아지고 약간 달달한 맛이 더 증폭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꿀을 조금만 쓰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있으면 편한데요. 쉐이커, 예, 이런 쉐이커, 흔들 수 있는 이런 쉐이커가 있으면 좀 만드는 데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네. 어, 그리고 한 가지 더 편하게 만들려면 이 고구마를 으깰 거거든요. 이 밥수저, 예, 밥수저. <laughs> 밥수저로 해야 편합니다. 고구마를 이렇게 넣고요. 고구마를 넣고 어휴, 좀 으깨주세요. 이렇게. 이걸 푹 삶으면 잘 으깨져요. 굉장히 잘 으깨져요. 네? 그리고 이게 좀 으깨기 힘들다 그러면 여기에 우유를 조금만 같이 이렇게 넣어서 으깨면은 더 쉽게 잘 으깨집니다. 뭐 벌써 이렇게 잘 으깨지잖아, 그치? 으깨집니다. 이렇게 잘. 꿀을 조금만, 그냥 설탕 넣어도 뭐 조금만, 저도 아주 조금만, 지금 십 그램 정도도 안 넣은 것 같아요. 십 그램 정도만 넣어볼까? 이 정도. 와, 향도 아, 무지 좋네. 우유를 부어줍니다. 우유를 적당량 부어주고, 자, 이걸 흔들어. 네, 잘 섞이게.
흔들어주세요. 뚜껑 꽉 막고 흔들어야 돼요. 뚜껑 안 막고 흔들었다간 온 집안이 난리가 나. 자, 잘 흔들었죠?
자, 이야, 저는 이런 좀 굵은 건더기 같은 게 있으면 좋아서 일부러 믹서기에 안 갈았어요. 와, 완성입니다. 리얼 고구마 라떼. 오, 그럴싸해 보이지 않니?
어. 마셔봐야지 뭐. 그치? 야, 왜? 더 찍어? 어. 음. 야, 얼음하고 고구마 같이 이제 겁나 맛있어. 어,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이거. 음, 시간도 얼마 안 걸리잖아, 그치?
네.
와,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먹고 싶어? 뭐야 이게 손이. 음, 아, 맛있어. 와, 기가 막혀. 아.
음, 맛있네요.
그럼 맛있을 수밖에 없지.